러시아의 요즘에 어떤 그 모습은 굉장히 놀라운 수준입니다. 오늘 러시아 그 차석 대사가 뭐라고 얘기했냐면, 다른 나라 이제 또 그 외교장관이 와서 얘기하는 자리에 본인들은 또 이제 당당하게 차석 대사를 내서 이제 말하기를 히틀러와 나폴레옹을 봐라. 유럽에 우리를 굴복시키려고 그러고 언제나 통합하려고 그랬는데 결국은 실패하지 않았냐. 너네도 그럴 걸 안다. 이런 식으로 이제 얘기를 하면서 뭐 paranoia, 뭐 편집증이다. 뭐 유럽에 대해서 엑스트라라 부르기도 하고요. 하여튼 이렇게 유럽에 대해서 적대적일 수 있나 싶은데, 하여튼 미국에 대해서는 약간 좀 그렇게 공세를 높이지는 않았어요. 트럼프 대통령과 이제 푸틴 대통령이 일단 지금 현재 대화 단계에 있으니까요. 네. 러시아 말이 굉장히 셌습니다. 그래서 와, 시대가 어느 때인데 지금 히틀러하고 지금 <laughs> 나폴레옹 얘기를 하나. 러시아의 지금 사고가 그대로 멈춰져 있는 거 아닌가 막 생각이 들기도 하고요. 그 와중에 어쨌든 에스토니아 영공을 침범했고 또 드론으로 폴란드 이제 건드렸다는 거는, 원래 이런 말이 있거든요. 우크라이나 다음에는 뭐 우크라이나 다음에 발트 3국, 그 다음에 폴란드, 이런 말이 있습니다. 그게 폴란드 전 대통령이 한 말인데 러시아를 그만큼 경계하라는 얘기죠. 그래서 밀물처럼 이제 슬슬 스멀스멀 침공을 해서 처음에는 우크라이나를 침범하고 그 다음에 발트 3국을 침공하고 그 다음에 이제 폴란드까지 밀고 들어오면서 유럽을 이제 손아귀에 넣으려고 할 것이다 라는 게 이제 그때 전 폴란드 대통령의 그 명언이었는데, 지금도 폴란드 정치인들은 누구나 그 얘기를 합니다. 그만큼 금과옥조처럼 여기는 부분인데, 참 이 폴란드 사람, 특히 동부유럽 쪽에 구 동구권에서 이 러시아에 대해서 갖는 어떤 두려움은 상상을 초월하는 것 같아요. 참. 그래서 아, 뉴요커스럽지 않습니까? 그래서 러시아가 이제 앞으로 어떤 식으로 이번 전쟁을 끝맺음을 할지 모르겠는데 상당히 지금 유리한 고지를 점하고 있고, 왜냐하면 일단 미국의 지원이 많이 줄었어요. 예전엔 정말 돈으로 많이 지원해줬고 정말 많은 미국인이 생각보다 죽었습니다. 의용군으로 가서 죽기도 하고, 뭐 그리고 군수업체 아니면 군 관련 업체가 이제 들어가서 작전을 수행하다가 이제 순직하는 경우도 생기고요. 그랬었는데 아 참 이제 그런 지원이, 이게 헌신적인 지원이, 바이든 행정부 때의 지원이 떨어지니까 많이 밀리고 있죠. 그래서 지금 드론 전쟁으로 가고 있는데 또 물량을 또 러시아도 드론 물량을 많이 가져와서 지금 시험 가동을 하고 있는 셈이죠.